green 월로 만들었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부산 여행에서 마주쳤던 식물들 이야기입니다. 원래는 부산 비엔날레를 방문하는 것이 목적이었는데 식물들이 자꾸 눈에 밟혀서 식물 이야기가 나왔네요. 모쪼록 즐거운 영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이런 파종 키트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약 봉투에 씨앗들이 들어있는데 저는 캘리포니아 양귀비랑 매발톱이랑 사스타 데이지랑 정향이랑 한련화가 들어있는 이 블룸, 이 키트를 구입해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어, 신기한 게 많네요. 스크랩이라는 곳에서 구입을 했어요. 우와, 여기 엄청 큰 야자수랑 온실 같은 공간이 있네요. 어, 소철 반갑다. 오, 그린 노아라는 곳도 있네요. 온실이랑 식충식물을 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우와, 진짜 귀여운 주의다. 우와. 우와, 너무 멋있어요. 어휴, 얘네 호강하고 있네요. 이렇게 중정 같지만 온실인 그런 곳에 어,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두신 곳도 구경을 합니다. 아, 여기 약간 식물원 같은데요? 이 정도는? 멋있다. 아까 그 스크랩이랑 그 식물 가게가 있던 곳은 피아크라는 곳이었습니다. 여기 제가 덕진공원 앞에서도 마주쳤던 좋아하는 나무인 개잎갈나무가 있네요. 이 나무가 보통 되게 오래된, 어, 되게 오래된 지역에 나무가 크게 있더라고요. 엄청 잎이 얇고 섬세한 침엽수 나무입니다. 엄청 큰 트리 같기도 하고. 그렇죠. 이렇게 영도 길가에도 꽃댕강나무가 심겨져 있네요. 우연히 지나가다가 벌 카페를 발견했는데 여기 아래도 우니꽃댕강나무 있어요. 꿀벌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우와, 식당 앞에 만손초가 완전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향나무인데 이거 이렇게 아래에도 이렇게 잎이 자라고 있어요. 신기해. 아, 옛날 기찻길 터 같은데 완전 코스모스 공간이네. 여기도 꿀벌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우와.
여기는 초량이라는 동네인데 이렇게 돌벽에 버피고사리랑 비슷하게 생긴 고사리들이 자생을 하고 있네요. 와, 너무 신기합니다. 고사리가 벽 틈에서 자생하고 있는 건 처음 봤어요. 부산이 조금 날씨가 더 따뜻해서 가능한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는 어, 영도 쪽인데 여기도 고사리 탑이 있네요. 우와, 엄청 오래된 벽돌 틈 사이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고사리 종류도 되게 많은 녀석들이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카페에 가는 길인데 이렇게 아예 고사리로 뒤덮인 담벼락이 나왔어요. 우와, 너무 신기해요. 아예 이제 이쪽은 벽돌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여기가 살짝 그늘진 공간이라서 더 잘 자랐나 봐요. 우와, 너무 신기하다. 부산에서는 담쟁이도 벽을 타고 자라지만 고사리도 이렇게 벽을 타고 자라네요. 그 밖에도 여기는 부산 현대미술관인데 이렇게 아까 그 조적 벽돌 틈에 고사리들 자랐던 거랑 다르게 아예 벽 하나를 green 월로 만들었네요. 와, 엄청난 규모입니다. 엄청 다양한 종류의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우와. 땅이랑 비슷한 고양이. 에휴, 건강해라. 아, 멋있네.
이렇게 이 층에 이런 테라스 자리가 있는 카페에 왔는데요. 아까 그 그린 노아에서 이 세무리아랑 신라, 이 신라 파우시플로라라는 아프리카 식물을 구입을 했습니다. 둘 다 가격이 막 비싸지 않았는데 얘는 칠천 원이랑 얘는 만 오천 원이었어요. 얘는 처음 보는 식물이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얘는 언젠가 키워보고 싶었는데 마침 구입을 해봤습니다. 저기 감나무도 있고 대나무도 있고 저쪽에 소나무랑 담쟁이들도 있네요. 풍경이 멋있어요. 우와, 여기는 초량 일구사일이라는 카페인데요. 구석구석 마을처럼 이렇게 자리들이 있네요. 이렇게 큰 향나무 아래 넓은 자리도 있고요. 여기 카페 전시장 바로 앞에 있어서 우연히 왔는데 이렇게 일본식 적산가옥 형태의 카페가 있고요. 이 바로 앞에는 또 현대식 건물에 같은 이름의 숫자만 다른, 다른 카페도 있네요. 이렇게 로즈마리도 있고 목련나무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전시를 볼 겸 초량이라는 동네까지 왔고요. 여기 아래 바로 또 초량이라는 다른 카페가 있는데 서로 연계되는 곳 같아요. 저기도 풍경이 좋아서 저는 저기서 좀 쉬었다가 가려고요. 제가 촬영을 예상하고 온 게 아닌데 생각보다 예쁜 식물들이 많아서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느라 화질이 조금 안 좋은데요. 그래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기록을 남겨봅니다. 여러분, 여기 카페에 왔는데 항구 앞에 여기 크리핑 로즈마리가 해풍을 받으면서 자라서 이렇게 꽃이 폈고요. 꽃이 핀 크리핑 로즈마리도 마주쳤어요. 꽃이 안 핀 녀석들도 있네요. 약간 꽃이 나비수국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와, 여러분, 아무튼 아, 부산 여행 이제 마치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식물 일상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마도 호박잎들 분갈이 하는 영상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 안녕. 안녕.